삼월 사일 매일의 불씨 그치지 않는 빛. 요한복음 일 장 사 절 그에게서 생명을 얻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출애굽기와 고린도 후서에서 우리는 모세의 얼굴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빛났지만 그의 얼굴은 수건으로 가렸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모세가 얼굴을 수건으로 가린 것은 겸손해서가 아니라 그는 겸손했습니다. 그 영광이 사라질 것이고 미신적인 이스라엘 사람들이 영광이 사라지는 것을 보는 것은 나쁜 일이 될 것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약해지는 영향력을 봄으로써 그들은 잘못된 결론을 낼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의 얼굴 전부를 가려서 하나님께서 그를 백성들 앞에 세울 때마다 그의 얼굴이 빛나는지 아닌지를 알 수 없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여호와 앞에 들어가서 함께 말할 때에는 나오기까지 수건을 벗고 있다가 나와서는 그 명령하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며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의 광채를 보므로 모세가 여호와께 말하러 들어가기까지 다시 수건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삼 절. 바울의 요점은 기독교 시대에 하나님의 빛, 즉 그분의 영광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세상을 향해 얼굴을 가리지 않습니다. 야고보도 비슷한 말을 하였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해는 움직이면서 그림자를 생기게 하고 그림자는 이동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해시계를 통해 볼 수 있으며 이로써 우리는 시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자가 없을 때는 태양은 바로 머리 위에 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항상 정점에 계시기 때문에 전혀 이동하는 그림자를 드리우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바로 그 완벽한 자리에서 움직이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빛은 그치지 않고 일시적이지 않으며 항상 최대로 빛나고 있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사 장 이 절. 아멘.
참고성경 출애굽기 삼십사 장 삼십오 절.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의 얼굴을 보되 모세의 얼굴 피부가 빛나는 것을 보았으므로 모세가 그분과 말하러 들어갈 때까지 다시 베일로 자기 얼굴을 가렸더라. 아멘. 말라기 사 장 이 절. 그러나 내 이름을 두려워하는 너희에게는 의의 해가 자기 날개들 안에 병 고치는 능력을 가지고 떠오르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의 송아지들 같이 자라리라. 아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사 절. 처음에 말씀이 계셨고 하나님이 말씀과 함께 계셨으며 말씀이 하나님이셨더라. 바로 그분께서 처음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모든 것이 그분에 의해 만들어졌으며 만들어진 것들 중에 그분 없이 만들어진 것은 하나도 없더라. 그분 안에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고린도후서 삼 장 십삼 절. 이스라엘 자손들이 이미 사라진 것의 마지막을 똑바로 볼 수 없게 하려고 모세가 자기 얼굴을 베일로 가린 것 같이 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모든 좋은 선물과 모든 완전한 선물은 위에서 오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내려오는데 그분께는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나는 세상에 얼굴을 보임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아멘. 그런 삶을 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